할렐루야. 네, 시간 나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앞에 이렇게 학생들이 서니까 좋으시죠? 네, 너무 저희도 좋은 또 경험, 또 첫 헌신 예배로 청소년부이란 이름으로 또 첫 헌신 예배로 드리게 돼서 너무 또 감사하고 또 주님께 영광 돌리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인도하고 지금 올라와서 목이 조금 좀 갔습니다. 그래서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네. <clears throat> 정말 3박 4일간의 수련회 일정 가운데 정말 뜨거운 은혜를 가득 경험하고 왔습니다. 그중 이제 오랜 시간 교회를 다녔지만 이번 기회에 하나님을 만난 학생들도 있는데요. 그 은혜를 받은 학생들이 함께 모여서 카톡방에서 이렇게 큐티 묵상을 나누기 시작하고 또 공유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는 정말 한국 교회의 희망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청소년들이 한국 교회의 희망이 될 줄 믿으시죠? 네, 믿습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을 위해서 우리 동부제일교회 청소년부와 또 아동부와 또 유치부 학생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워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 확신합니다. 지난주 저희 교수님께서 언급하셨듯 실로 한국 교회는 위기입니다. 더불어 한국 사회 자체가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청년과 청소년들이 급격하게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한국은 더 이상 희망이 없다, 이렇게 이제 좌절하는 목소리도 곳곳에서 튀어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0.7%. 우리나라 작년 3분기 합계 출산율입니다. 역대 최저입니다. 특별히 가속화되는 저출산 문제가 대두되는 이 시점에서 다음 세대를 향한 우려와 걱정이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큽니다. 한 권사님께서 제게 이제 여쭤보시기로 왜 요즘 청년들은 출산을 하지 않느냐, 이런 질문을 저한테 하셨습니다. 아마 저 또한 청년의 연령이기 때문에 그렇게 여쭤보신 것 같아요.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저런 이유 때문입니다. 이렇게 단편적으로 제가 말씀드리는 것이 굉장히 조심스러워서 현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청년들이 이러이러한 문제들 때문에, 다양한 문제들 때문이지 않을까요? 이렇게 얘기하며 좀 직접적인 답변을 좀 피했습니다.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복합적인 문제가 참 많이 얽혀 있습니다. 경제적인 이유가 비중을 많이 당연히 차지하겠지만 막상 또 생각을 해보면 그것 때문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확실한 점은 현대의 청년과 청소년들의 삶 속에서 누리고 있는 것은 너무나도 풍족하고 다양하지만 막상 그들의 삶을 이렇게 들여다보면 행복과는 거리가 먼 경우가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물질적 풍요로 인해 비교하고 평가하는 사회적 시선이 그들을 더욱 괴롭고 힘들게 합니다.
실제로 2022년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조사에 따르면 기혼자들을 대상으로 왜 아이를 낳지 않느냐 이렇게 물어보니 1위로 무엇일 것 같으세요? 그거 <laughs> 경제적 불안정을 이유로 꼽았습니다. 아, 그럼 당연히 돈 때문이겠거니 라고 생각이 들기 쉽지만 2위로 아이 양육 및 교육 비용 부담이라고 답변을 했어요. 돈을 사용하는 목적을 잘 살펴보니 남들에 비해 우리 자녀들이 뒤처지지 않은 교육을 해주고 싶다, 이런 마음과 심리가 기혼자들에게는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타인과 자신을 비교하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평가당하는 것에 익숙한 이들이 자신이 경험한 그런 사회를 자신의 자녀들은 조금 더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 출산을 늦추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한국 사회의 저출산 문제, 또 한국 교회의 다음 세대 위기의 첫 번째 문제로 자리 잡게 됩니다. 또 가뜩이나 다음 세대 아이들의 수가 너무 적은데 핸드폰, 그리고 게임, 각종 미디어 매체들, 그리고 학원, 그리고 성적에 대한 그런 스트레스 등은 교회에 나오지 않을 이유를 충분히 생산하고 있습니다. 목회데이터 연구소의 2023년 조사에 따르면 13.6%의 청소년만이 개신교라고 응답했으며 그중 고등학생은 10%까지 떨어집니다. 이렇게 된다면 10년 후 전체 인구 중 12%만이 개신교인이며 그중 교회를 나가지 않는 가난 성도의 비중은 40%를 차지할 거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좌절과 절망이 우리를 감쌉니다. 출산율도 역대급으로 적어지고 교회를 나가지 않게 하는 유혹도 점점 더 많아지는 우리의 다음 세대 가운데 저는 과연 어떤 희망을 발견했기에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이 교회의 희망이다, 여러분들이 교회의 희망이다, 내가 교회의 희망이다 라고 얘기를 했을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절망을 희망으로. 네. 희망이라는 단어는 오늘 본문 파란색 글씨에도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40장의 소제목은 희망의 말씀입니다. 이어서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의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것은 이사야 1장부터 39장까지 나타난 이스라엘 민족의 죄를 다룬 내용과 사뭇 다른 이야기의 전개입니다. 심지어는 다른 사람이 기록했다라는 얘기가 있을 정도로 파격적인 메시지를 40장부터 이어나가기 시작합니다. 이사야가 기록했든 기록하지 않았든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이 내용을 집중해 보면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라는 말씀은 포로기가 끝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선포되어야 할 메시지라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2절 중반 말씀을 보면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이 사함을 받았느니라. 1, 2절을 연결지어서 이해했을 때 죄로 인해서 감당해야 되는 전쟁처럼 고통스러운 수고가 끝이 났다라는 것이죠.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 굉장히 힘겹고 어려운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노역이 이제 해방이 되었고 너희는 바벨론에서 나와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라고 선포하며 그 희망을 선포하는 것이 오늘의 본문의 시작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그 시작을 위로라는 단어를 사용하셨을까요? 단순히 그동안 고생했던 백성들을 이렇게 격려하는 차원에서, 위로하는 차원에서 그런 본문을 기록하였을까요? 그러면 좋겠는데 어떤 따스한 말투나 다정한 말투가 아닌 굉장히 당차고 힘찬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위로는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선포입니다. 절망된 상황 속에서, 절망되어 있고 너무나도 고된 상황 속에서 희망으로 전환되는 극적인 선포가 바로 위로라는 것입니다. 이 위로는 결코 가볍지 않습니다. 이 위로를 통해 이스라엘이 희망을 가지고 좌절된 현실에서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며 예루살렘으로 향해 한 발자국 발자국을 깰 수 있는 전환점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위로가 잘못되면 받아들이는 이들에게 자칫 동정이나 혹은 기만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상황을 잘 알지도 못하고 또 진심도 별로 없는 위로가 과연 어떤 위로가 될까요? 목사님 말씀하신 것처럼 마태복음 5장에 정말 우리가 긍휼한 마음, 정말 같이 시간을 보내주고 위로하는 것이 아니라면 우리가 동정처럼 느껴질 수 있는 여지가 너무나도 다분하다라는 것입니다. 최근 신대원을 합격하면서 함께 입시를 준비한 동료들 중에서 함께 그 합격의 기쁨을 나누고 있었는데요. 누구보다도 정말 열심히 한 형님께서 합격하지 못하셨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면접 볼 당시 밥도 이렇게 같이 먹을 정도로 정말 친밀한 관계였는데 제가 차마 연락을 드리기가 어렵더라고요. 이미 합격자와 불합격자로 이렇게 나뉘어 버린 시점에서 제가 연락을 드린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조심스러웠습니다. 한 해 동안 수고하시고 또 노력하신 것을 알기 때문에 자칫 동정이나 기만으로 비춰질까 너무 조심스러워서 아직까지도 연락을 이렇게 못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5장 4절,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애통은 함께 슬퍼하지 못하기 때문에 더 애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충격과 좌절을 헤아릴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섣불리 위로를 건넬 수 없었습니다. 이렇듯 위로는 여러분 정말 공감한다면 쉽게 나오기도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격려와는 완전히 다른 차원입니다. 보편적으로 격려는 긍정적인 상황에서 사용되지만 위로는 부정적이고 어려운 상황에서 사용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본문의 이 위로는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을 위로하라 라고 하신 명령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차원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포하시는 위로입니다. 우리가 사람의 마음으로 공감하지 못하고 헤아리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하나님은 헤아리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진심으로 움직이시며 그들을 위해 희망의 방향을 제시하십니다. 그것이 절망 속에 빠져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해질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선포하신 두 가지 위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는 장면이 나타나는데요. 그 두 가지를 알아보며 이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위로를 통해 현대를 살아가고 현대의 고난들을 느끼고 있는 우리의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발견하고 또 믿기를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 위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라는 것입니다. 6절 말씀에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까 하니 이르되, 뭐라고 기록하나요? 모든 육체부터 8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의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듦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서리라 하라. 아멘. 6, 7절 말씀은 하나님의 위로니까, 아, 역시 하나님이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구나. 내 이 힘든 마음을 알아주시는구나. 내가 비록 뭐 집에서 아름답다라는 소리는 비록 못 듣고 살아도 성경이 나를 위로해 주는구나. 이런 차원의 해석일까요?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들의 꽃과 같다라는 것은 우리의 육신과 세상의 모든 피조물들은 유한한 존재이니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고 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인정하라 라고 하시는 하나님의 선포이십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가 되는 이유는 당시 포로된 이스라엘에게 놓여져 있는 가장 큰 위기와 고난은 바벨론이라고 하는 거대한 존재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 바벨론의 강력한 힘에 대응하는 믿음의 선언이자 영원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선포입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을 함께 찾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민수기 23장 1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네, 23장 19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또 베드로전서 1장 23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풀과 꽃과 같은 유한한 존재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썩어 없어질 존재이기 때문에 바벨론은 어차피 썩는다라는 것이죠. 실제로 바사, 페르시아 왕 고레스를 통해 바사가 바벨론을 멸망시키며 바벨론의 포로들이 풀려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해방되는 그 1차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고 이 말씀은 성취됩니다. 왜 바벨론을 두려워하느냐? 포로된 상황 속에서 바벨론을 두려워하여 나오지 못할 것이 아니라 오직 불변하시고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의 말씀만을 신뢰하며 발걸음을 떼어라 라고 하는 희망이 넘치는 선포입니다. 두려워할 것은 말씀한 바를 반드시 행하시는 오직 하나님 한 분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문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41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41장 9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또 14절의 말씀입니다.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하나님의 영광은 이스라엘이 참담하게 실패하고 곤경을 겪을 때 선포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스러운 현실이 아니라 버러지 같은 상태에 있을 때 선포되었습니다. 인간의 유한함과 연약함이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그 현장에서 하나님의 강하심과 하나님의 능력이 두드러지게 선포되었습니다.
출산율과 같은 수치의 숫자들은 우리의 마음을 복잡하게 만듭니다. 불안하게 만듭니다. 좌절된 상황, 너무 위기인 상황을 너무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것 같고 차마 한국 교회가 위기라는 그 현실을 우리가 인정하기 싫게 만듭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가 그 자체로 두려워하지 않았으면 합니다. 우리의 좌절과 위기와 고난이 철저하게 드러나는 그 순간 하나님의 능력이 두드러지게 나타날 줄 믿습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이자 그의 말씀이요 풀과 꽃과 같이 썩어지는 그 어떤 유한한 존재도 아니어야 합니다. 위기 속에 일하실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반드시 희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두 번째 위로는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입니다. 예비는 어떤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준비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라는 것이 왜 바벨론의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위로가 될까요? 그것은 장차 다가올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가 올 것이니 또한 메시아가 올 것이니 너희는 길을 예비해라, 그 희망을 품으라 라는 메시지입니다. 또 이것을 통해 그들의 삶 속에서 이루어질 하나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를 통해 위로를 경험할 수 있게 됩니다. 이사야 40장 10절에서 11절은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나타내는데요. 평생을 절망 속에 갇혀 있을 것 같던, 평생을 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을 것만 같던 이스라엘의 백성들의 이 포로 생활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바라보는 것은 그들에게 위로가 아닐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모든 곳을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고 고백한다면 천국뿐만 아니라 그들의 고난 가운데, 우리의 고난 가운데 부딪히고 있는 삶 또한 하나님의 통치를 기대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된다는 것이죠. 3절의 말씀입니다. 외치는 자의 소리여 이르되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이사야서는 메시아에 대한 예표가 많이 나타나는데요. 특별히 세례 요한이 이 이사야서의 희망의 메시지를 인용합니다. 마태복음 3장 3절입니다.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것은 다가올 새 일에 대한 강력한 기대와 확신의 선포입니다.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하게 하라. 메시아가 온다. 하나님의 통치가 온다. 라는 기대와 확신의 선포입니다.
단순히 이 땅의 삶만 만족을 위한, 단순히 이 땅의 삶의 만족만을 위한 도움이 아니요, 이 땅에 하나님의 뜻이 도래하는 그 순간이 온다라고 하는 선포에 희망과 설렘이 있습니다. 좌절된 현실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마주하는 것이 은혜요, 또 그것이 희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그 다스림만이 영원하며 세상의 모든 것은 지나가고 사라지되 영원하시고 참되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 말씀이 성취되는 현장, 그것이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기 때문에 이 세상이야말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그 말씀의 능력이 있음을 입증되는 현장입니다. 사랑하는 동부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현재 한국의 상황과 교회의 미래를 생각하면 암울하고 또 절망스럽습니다. 모두가 위기라고 말하는 것이 전혀 어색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수치에 우리가 넋을 놓고 있으면 해야 할 일들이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좌절감으로 인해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좌절밖에 할 수 없습니다. 아까 목사님 말씀처럼 우리는 정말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 수 있을까? 우리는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까? 몸부림쳐야 합니다. 여러분, 단순히 믿는 인구가 이렇게 많아지고 늘어나는 것이 부흥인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양적 부흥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인가요? 저는 그렇지 않다 생각합니다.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99명이 99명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라고 하신 그 말씀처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인원의 수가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인구수가 줄어드는 것, 그것 자체는 문제가 맞습니다. 심각한 위기가 맞아요. 여러 가지 사회 구조적으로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교회 다음 세대가 줄어들고 숫자가 줄어들면 교회의 미래가 어두울 수 있죠. 현실적인 어려움들이 닥칠 겁니다. 그러나 이것이 인간의 관점이 아닐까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이 수치가 줄어드는 것을, 이 수치가 줄어드는 것을 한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은 인구더라도, 적은 숫자더라도 하나님을 향해 예배하는 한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기독교 아닌가요?
로마의 기독교 공인 이후 믿는 사람이 많아지면, 믿는 숫자가 많아지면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할 것만 같았지만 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온갖 부정과 부패와 탐욕과 이기와 시기와 질투가 이 땅 가운데 들끓었습니다. 그것이 중세 기독교 몰락의 시초가 된 것을 보면 우리는 많고 적음이란 그 숫자에 연연해 있는 그 바벨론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현실의 위기에 좌절하지 않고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는 그 위로의 선포를 통해 하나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고 또 비록 참담하지만 우리의 삶 속에서 현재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가 이루어간다면 하나님께서 교회의 미래를 책임져 주시지 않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이끌어 주시지 않을까요? 우리 동부제일교회 학생부, 우리 동부제일교회 청소년부 학생들을 책임져 주시지 않을까요? 저는 이것이 추상적인 이야기가 아니라고 확신합니다. 교회가 교회 될 때, 예배 드리는 자가 진정으로 삶의 예배를 드릴 때 다음 세대에 희망이 존재합니다. 우리 교회에 희망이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청소년들은 한국 교회의 희망입니다. 희망이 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하나님의 말씀은 쓰러지지 않고 우리 곁에 항상 영원히 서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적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수치가 우리를 두렵게 해도, 적어지는 이 숫자가 우리를 무섭게 해도 예배하는 이들을 보면 희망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 청소년부 학생들에게 격려와 관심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우리 학생들 격려 많이 해주십시오. 사랑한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많이 격려해 주시고, 이 시대 가운데 이 MZ세대라고 하죠. 이 청소년들 사이에서 이렇게 예배당에 앉아만 있는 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귀한 역사일지 모릅니다. 여러분들 지금 처참합니다. 정말 다른 교회를 보더라도 또 한국 교회를 보더라도 이 청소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결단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함께 나눈다는 것이 정말 저는 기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마음속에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우리 동부제일교회 가운데 끊임없이 기대하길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이스라엘이 참담하게 실패하고 곤경을 겪을 때 선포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본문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위로를 통해 희망을 이루신 것을 보며 다음 세대를 향한 절망 속에서 예배하고 결단하며 하나님 나라를 삶으로 살아가는 이들을 보며 좌절이 희망으로 바뀌어지는 것을 발견하고 믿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청소년부 주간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대는 하나님, 이 시대는 위로가 필요합니다. 특별히 이 세대는 위로가 더욱 필요합니다. 우리 청소년부 아이들이 이 시대의 청소년과 다음 세대가 좌절하지 않고 희망을 가지어 교회와 세상을 살리는 역할을 감당할 수 있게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좌절을 경험하지 않고 고레스 왕을 사용하시어 희망을 이루셨듯 주여 우리의 삶 속에서도 우리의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선포하시어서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참된 예배자로 세워짐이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성취되고 우리의 삶에 성취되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언제나 동부제일교회와 청소년부를 너무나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